안녕하십니까. 오늘은 9월 1일입니다. 그 뜨겁던 8월도 지나가고 이제 가을에 문턱에 들어와서 모든 오곡이 무르익어가는 9월 초가을을 만났습니다. 정말 우리 한국사에서 찾아보면 금년은 특별한 해입니다. 또 얼마 전에 지나간 8.15 광복은 우리에게 77주년이 되는 해고, 또 6.25 전쟁으로부터는 70년이 되는 이런 날을 맞이했습니다. 제가 오늘 주제를 광복 77주년의 함의 그랬습니다. 77주년이 무슨 뜻을 품고 있느냐 그런 내용이죠. 그래서 주제를 가지고 오늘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1945년 8월 15일 우리 광복은 사실상 빛을 제대로 찾지 못했습니다. 어둠 속에서 일제로부터 일본이 패망함으로써 승리를 거뒀고, 그 전승국들이 우리를 광복의 길로 인도하는 줄 알았더니 이 두 점령국가죠. 그러니까 북에는 소련군이 그리고 남에는 미군이 분할 점령함으로 인해서 한반도의 운명은 참으로 비참하게도 통일국가를 잃어버렸습니다. 한민족이 두 동강 났다고 말이죠. 그러니까 이것은 완전한 광복이 아니죠. 다행히 남쪽은 민주주의, 자유민주주의를 선택했기 때문에 그나마도 미국과의 동맹을 유지하면서 안보를 지키고 북으로부터 위협을 방어하면서 러시아나 지금 러시아죠. 과거 소련이나 중국의 남진을 막을 수가 있었고, 남쪽은 한미 동맹을 근거로 해서 우리도 스스로 자주국방의 틀을 형성하면서 전쟁으로부터 종전을 이끌어내지는 못했지만 휴전을 끌어냈고, 그리고 대한민국의 오늘의 건설을 이끌어왔습니다. 그래서 우리 대한민국은 세계 10위권에 가까운 경제대국이 됐고, 그리고 또 당당한 국제사회에서 정말 G7에 들어갈 만큼 강력한 나라로 부상을 했습니다. 대단히 감동스러운 얘기죠. 여기서 많은 사람들은 한 국가의 흥망성쇠는 곧 체제 선택에서 온다 이런 말을 하고 있습니다. 많은 정치 전문가들도 한 나라가 어떤 체제를 선택했냐에 따라서 결과는 달라진다 그런 얘기죠. 지난 31일, 그러니까 러시아의 정말 큰 정치인 미하일 고르바초프가 91세로 영면을 했습니다. 이 고르바초프는 특별한 사람이죠. 왜냐하면 러시아라고는, 아니 소련이라는 대제국을, 연방국가를 해체하고 러시아로 되돌아가는, 소위 이름하여 그가 세계를 향해서 외쳤던 소위 개혁개방이라는 놀라운 선언을 한 것도 우리는 기억할 수가 있습니다. 고르바초프의 선택이 아니었다면 오늘 세계는 과연 거대한 소련 제국과 맞붙어서 어떤 형상을 그리고 있을까 걱정되는 부분도 없지 않아 있습니다. 그러나 러시아가 이제는 한 나라로서 14개 연방국가를 해체시켜서 지금 우크라이나하고 전쟁을 하고 있습니다만은 그 화려했던 옛날의 제국을 꿈꾸는 푸틴의 야망이 오늘 이 전 세계를 깜짝 놀라게 하고 또 전 세계를 여러 가지 그 물가 폭동, 그러니까 원자재 공급을 차단함으로 인해서 가스 대란, 석유 대란, 곡물 대란 이런 대란을 일으키고 있는 것도 사실입니다. 그나마 러시아 제국은 이 전쟁을 마무리하면서 영원히 제국에서 아주 패전한 소국으로 되돌아가고 말 것입니다. 우리는 이 광복을 맞이하면서 어둠의 광복, 진짜 빛광자 회복을 복자를 찾지 못했다는 것은 분단 자체가 그렇고 또 체제가 다름으로 인해서 아직도 사회주의 체제에서 머뭇거리고 있고 또 거기에다 플러스 알파 3대 독재라고는 김일성, 김정일, 김정은의 정권에 허덕이는 매달려 있는 북한 체제는 자유는 물론이고 인간에게 가장 존엄한 인권마저도 존경받지 못하는 비참한 사회로 떨어지고 말았습니다. 얼마나 안타깝습니까? 거주전의 자유도 없고 집회 결사의 자유는 물론이고 언론 자유도 없습니다. 북한에 무슨 언론이 있습니까? 노동신문, 그것도 민중의 소리를 내놓을 수 있습니까? 구호는 날마다 인민대중 제일주의, 인민의 입장에서 모든 걸 결정한다고 그러지만 인민처럼 비참한 사회가 어디 있습니까? 밥을 굶는데 먹을 것이 없는데 거기에 어떤 인권도 배고픈 것을 넘어설 수 없지 않습니까? 거기다 대고도 인간이 갖춰야 할 천부적 권리를 누리지 못하는 비참한 현실을 우리는 외면할 수 없지 않습니까? 동족이지 않습니까? 한 민족이지 않습니까? 그런 면에서 본다면 우리는 77년, 이제 칠수는 성서에서도 창조의 완성수로 봅니다. 그러니까 엿새 동안의 창조가 끝나고 7일째 하늘은 안식을 했다고 그래요. 그래서 우리가 안식일을 지내고 있는 거죠. 그러면 팔수는 뭐냐? 재출발수예요. 다시 출발한다. 우리가 흔히 칠전팔기 그러지 않습니까? 그러면 78년부터 이제 새로운 광복을 향해서 우리가 도전을 해야 돼요. 역사란 것은 하늘이 저절로 섭리를 이끌어가지 않습니다. 반드시 인간의 책임이 있어요. 이 책임을 창조할 때부터 인간에게 주었어요. 그 책임이 물론 전체로 볼 때는 적은 수치일지도 모르지만 인간적 입장에서 볼 때는 대단히 큰 겁니다. 신앙하는 입장에서도 하늘은 소유를 결정하지만 인간은 믿음을 결정합니다. 믿음은 인간이 지녀야 할 책임이에요. 그러니까 역사에서 그 나라가 해방되는 길을 가는 데는 반드시 책임이 있어야 됩니다. 우리가 제1차 광복, 그러니까 다 찾지 못한 어둠에서 광복도 얼마나 많은 우리 독립투사들이, 얼마나 많은 우리 선구자들이 역사 속에서 고통을 당하면서 감내하면서 살아갔습니까? 지금도 그 독립투사의 후손들이 고통을 당한다고 그래요. 우리는 역사 속에서 부끄러운 것은 일제 청산을 제대로 못한 건 사실이에요. 그래서 일본 밑에서 잔꾀를 부리고 부귀영화를 누리던 자들이 그 후손들까지 부귀영화를 누리고 그들이 침탈한 토지라든지 가옥들을 지금까지도 지니고 있는 후손을 번영시키고 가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러나 정신적으로 고통은 얼마나 컸겠습니까? 그러나 그것은 우리 정치사에서 정말로 되돌아봐야 할 일이에요. 청산 못했어요. 그리고 또 용서도 못했어요. 그러니까 갈등 구조가 심화됐죠. 거기다 북한이라는 소위 사회주의 체제가 들어가지고 소련형 국가를 만들다 보니까 공산주의 한계를 못 벗어나가지고 거기에 김일성이라는 독특한 존재가 김정일, 김정은으로 이어지는 독재 체제를 구축함으로 해서 3대 왕권을 구축함으로 인해서 우리 북한 사람들의 생명, 자유, 인권 어디서도 찾아볼 수 없, 배고픔에서 여러분 말할 것도 없어요. 지금도 제2의 고난을 겪고 있지 않습니까? 김정은 집권이 10년 넘어갔는데 그 10년 넘어간 기간 동안에 5개년 경제계획을 두 번 발표했어요. 1차는 그런대로 마이너스 1%지만 2차는 마이너스 4.5%예요. 무역 규모가 한참 올라갈 때는 100억 불이 넘었는데 지금 27억 불 정도예요. 소득이 10년 동안에 960불에서 겨우 1100불 정도.
얼마나 비참합니까? 그래도 아직도 식량 문제가 해결되지 않았어요. 천리마 가지고 안 된다고 만리마를 외치고 있어요. 우리는 지금 이제부터 본격적으로 통일은 곧 북한의 인권을 회복하는 길이고 자유를 찾아주는 길입니다. 억압으로부터 해방을 맞이하게 해줘야 돼요. 그것이 제2의 광복을 찾는 유일한 길이에요. 여러분, 미소 분할 점령은 우리 한반도에서 단순하게 영토의 분단이 아니란 걸 늘 강조했습니다. 민족이 갈라지고 체제가 갈라졌어요. 거기서 결과적으로 가치관이 달라진 겁니다. 가치관. 뭘 가지고 살아갈 것이냐고 인간의 삶의 목표를 정하는 기준이 가치관이에요. 북한 사람들은 김일성 수령체제 밑에서 가치를 결정합니다. 모든 생명의 존재 목적이 수령을 위해서 존재한다. 얼마나 비참합니까? 우리는 자유로워요. 신을 신앙할 수도 있고 안 할 수도 있어요. 우리는 인간의 양심의 자유를 위해서 끝없이 투쟁하고 노력합니다. 북한은 양심 자체가 수령에 직결되어 있어요. 수령에 대한 존엄성을 어기는 순간 그런 양심의 고통을 받게끔 교육체계라든지 사회 분위기 체제가, 생활체계가 돼 있어요. 그러니까 비참한 인간으로 전락해버렸죠. 그 광복을 되찾아주자는 거예요. 지금부터 그 노력을 게을리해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이 점을 말씀드리고 싶은 겁니다. 지금 국제적으로 사회주의 체제를 유지하는 나라들은 얼마나 비참합니까? 그리고 얼마나 독선이 강해요. 러시아가 바로 그런 나라예요. 제가 얼마 전에 우크라이나 사태에 대해서 관심 있게 논의 드렸고 또 중앙아시아 우즈베키스탄도 다녀왔어요. 저는 일생 동안을 공산주의를 이 땅에서 벌어나기 위한 투쟁에 참여를 했습니다. 1990년에 4월 달에 세계 언론인대회가 모스크바에서 있었을 때 문선명 총재님 모시고 거기 다녀왔고 거기서 고르바초프와 면담하는 현장에 있었어요. 단독 회담을 할 때. 문 선생님은 거기서 레닌의 동상을 철거하라고 그랬어요. 그리고 미국이 기독교로 돌아가라, 하나님 품으로 돌아가라고. 러시아가, 소련이, 그 당시 소련이 하나님 품으로 돌아가야 산다고 그랬어요. 그리고 미국 청년 3,000명을, 소련 청년 3,000명을 미국에 공부시켰어요. 민주주의를 공부시켰어요. 제가 듣기로는 1,000억 예산을 썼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리고 옐친 정부가 나왔을 때 러시아 군부가 쿠데타를 일으켰어요. 크레믈린 광장으로 탱크를 몰고 갔을 때 미국에서 공부한 청년 3,000명이 우리 민주주의를 위해서 투쟁한다는 마음으로 크레믈린 광장에 누워서 배를 깔아버렸어요. 그 군부 수장들이 고뇌했다는 거예요. 젊은 청년 3,000명을 깔고 크레믈린궁을 가느냐. 그때 크레믈린 궁이 눈앞에 바로 점령 직전에 있었고, 그때 영면한 고르바초프는 한 해변의 별장에서 숨어 있을 때요. 다행히 군부가 승복을 해서 군부 쿠데타를 종식시킴으로써 오늘 그나마도 러시아로 돌아간 거예요. 지금 푸틴이 엉뚱한 짓을 하고 있지만, 사회주의는 인간에서 가장 고귀한 자유를 뺏어버렸습니다. 평등이란 이름으로. 그 체제는 이미 지구상에서 정치적으로 패배했어요. 어떤 것도 사회주의 가지고는 안 된다는 걸 검증했어요. 중국도 지금 말은 사회주의지만 경제체제는 시장경제를 갖고, 러시아는 아직도 혼돈에서 못 깨어났어요. 과거에 제국을 노래하던 시대를 꿈꾸고 적은 나라를 침략해서 나토로부터 위협을 경고한다는 의미에서 우크라이나를 침략해놓고 명분 없는 전쟁에 시달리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 제2광복을 시작해요. 제2광복은 뭡니까? 자주권을 회복하는 거예요. 자주권. 한 나라가 한 나라의 운명을 스스로 결정할 수 있어야 된다, 그런 얘기. 우리는 영토가 적어서 주변의 4대국이 거대한 나라들이 우리를 위협하고 있어요. 그 위협을 어떻게 벗어날 것이냐? 그것은 간단하게 군사적으로, 경제적으로, 영토로, 민족으로, 인구, 어떤 것도 안 돼요. 문화적으로, 기술적으로 세계 영토를 넓히는 겁니다. 그들이 한국이란 영토적 가치 외에다 플러스 문화적 가치, 그리고 기술적 가치를 인정하면 우리는 커지는 겁니다. 한국 영향이 커져요. 지정학적 가치가 커지는 거예요. 그때 그 네 나라가 한반도의 분단을 두고 있을 수 없다. 그런 면에서 그들은 검토를 시작할 겁니다. 평화의 정착. 그 평화의 가장 기본이 되는 비핵화의 선언이 중요한 거예요. 핵이 있어서는 한반도 통일은 불가능한 겁니다. 주변 국가가 오히려 핵 가진 한반도의 통일을 원하지 않아요.
그러니까 북한 핵을 포기함으로써 북한을 살릴 수 있는 길이 있다면, 그리고 북한도 3대 독재 체제가 끝나야 돼요. 그래야 합리적 정권이 들어와서 남북이 서로 머리를 맞대고 동력을 받아가지고 서로 남북이 주고받아야 작용이라 힘이 나올 거 아닙니까? 그 힘이 나와야 번식하고 발전할 수 있어요. 이게 통일로 가는 길이에요. 그걸 저는 늘 인간의 힘으로는 한계가 있기 때문에 우리 문명사적으로 접근하자. 우리가 문명이라고 할 때는 배후에 종교가 들어있지 않습니까? 기독교 문명, 불교 문명, 이슬람 문명, 힌두교 문명 할 때. 그러니까 우리가 통일에다가 신자를 붙이는 것은 네오라는 개념도 있지만 신, 갓, 신이 한반도에 임재할 때 통일은 가능해진다. 틀림없이 주변 국가들이 한반도의 통일을 통해서 세계적 평화를, 세계적 발전을, 인류의 번영을 모색할 수 있는 계기를 만들어줘야 돼요. 그 길이 눈앞에 다 왔어요, 이제는. 다 왔어요. 저는 지금 북한 체제의 붕괴를 지금 이제 심각한 단계에 와 있다고 봅니다. 오늘 또 뉴스를 보니까 북한의 평양이 지금 뜨거워지고 있다. 어떻게 뜨거워지냐? 김정은에 대한 반발 세력이 높아졌다는 거예요. 그들이 지금 김정일을 호위하고 있는 최고의 권력인 보위부의 국장급이, 그러니까 제2인자, 제3인자가 탈북을 했고 아마 한국에 들어온 것 같습니다. 얼마 전에 큰소리 치던 김영철 자강도로 지금 혁명화, 혁명 재교육을 받으러 쫓겨났고, 그 다음 김혁철 주미대사도 아마 거의 총살당한 걸로 알고 있습니다. 지난 하노이 회담에 실패를 가져왔다고요. 그 외에도 여러 사람이 지금 숙청바람이 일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 임대중이라는 가장 위천 위민이라는 정치 철학 밑에서 북한이 통치가 되는데, 장마당이 활성화되고 또 관리들의 부패가 또는 관리들이 농민시장을 괴롭히던 그런 사람들은, 장마당을 괴롭히던 사람들은 조금 거리가 멀어져서 김정은 인기가 있었다 하지만 경제가 지금 두 번 5년 경제개발 5개년 계획이 실패했어요. 작년에 마무리된 2차 5개년 계획도 마이너스 4.5, 무역 규모가 대폭 줄었고 코로나 때문에 또 위기가 와서 봉쇄가 됐고 유엔 제재가 가속화 됐고 <coughs> 그런 차원에서 본다면 북한은 아마 위기를 극복하기 어렵게 될 겁니다. 우리가 인내하고 우리 정치인들이 각성해서 미래를 보고 먼 세계를 보면서 한반도의 중심적 역할을 제대로 해, 문명의 핵으로서 중심으로서 역할을 하자. 태평양 중심의 한반도가 쓰자는 겁니다. 그럼 이 문명의 대휩쓸림에 따라서 통일의 그날은 언젠가 찾아옵니다. 그 꿈을 버리지 않는 한 통일은 옵니다. 버리지 말자는 겁니다.
2차 대전 때 영국 런던이 엄청난 폭격을 받았습니다. 핵도 결국은 독일 유태인이 개발한 거 아닙니까? 그 기술자들이 미국으로 가고 소련으로 가서 핵 개발이 되는 거지. 이미 2차 대전 때 히틀러 정부는 핵을 개발했어요. V6라는 장거리 미사일도 이미 개발해서 런던을 쑥대밭 만들어 버렸잖아요. 그 절망 속에서 처칠은 이렇게 외칩니다. 포기하지 말자. 절대 포기하지 말자. 우리는 신이 우리에게 함께 있다. 이게 처칠의 유명한 얘기입니다. 포기하지 말자. 절대 포기하지 말자. 우리 한민족의 역사 속에서 5,000년 역사 속에서 왜 우리가 포기해야 됩니까? 수백 번의 고난의 시기를 겪어왔습니다. 쓰러질 나라가 아닙니다. 결코. 평화적으로 세계 통일의 길을 열기 위해서 제2광복을 향해서 우리는 포기해서 안 됩니다. 제2광복이 마무리되는 날, 완전한 자주국가가 되는 날, 우리 국가의 운명을 우리 스스로 결정지을 수 있는 날이 되는 날, 우리는 세계 앞에 당당한 한민족 시대를 열었다고 우리 후손들이 우리들을 자랑하면서 살아가는 그날의 토대를 우리가 만들어주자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는 이루어야 할 세계가 있습니다. 그것이 공생의 세계. 정치가 좀 더 포괄적 정치, 폭 넓은 정치로 변해야 돼요. 늘 얘기하지만 정치가 너무 소비를 하고 있어요. 너무 소모를 하고 있어요. 저 의사당 100명이면 만족합니다. 무엇 때문에 구별로 국회의원을 둡니까? 성동구에 한 명이면 되고 광진구에 한 명이면 되지. 국회의원 100명이 됩니다. 필요하다면 참의원을 만드세요. 30명 단위로. 그래서 정책을 검토, 미래를 입법화해 가도록 하는 제도를 만들고 정치 좀 깨끗해져야 됩니다. 그리고 경제, 합리적 경제가 돼요. 분배가 공정한 원칙 밑에서 생산이 돼야 됩니다. 생산 없는 분배는 안 돼요. 논아줄 것이 없는데 어떻게 논아줍니까? 그 극도의 빈곤이죠. 절대 빈곤. 그 공산주의가 낳은 바로 부산물이 빈곤이에요. 오늘 세상을 그만둔 고르바초프가 왜 미국 앞에 손을 들었습니까? 경제 한계 때문에. 거대한 군사비를 쓰면서 공격용 무기는 만들었지만, 핵은 만들었지만 핵을 가동할, 유지할 힘이 없어졌다 이게야. 그것이 공산주의 경제 한계입니다.
결국 북한도 지금 한계에 다 왔어요. 더 이상 못 견딥니다. 제재가 계속되면 못 견뎌요. 핵 이상의 지금 가용할 무기들이, 핵을 무력화시키는 무기들이 얼마나 있어요. 그 MD 시스템 아닙니까? 걱정할 거 없어요. 우리 무기 체계가 지금 세계적으로 지금 눈독을 들이고 있지 않습니까? 우리 방산 수출이 앞으로 반도체 수출을 능가할 수도 있어요. 이미 다 밝혀졌지 않습니까? 문화강국으로 입증됐지 않습니까? 길이 보여요. 그래서 공생의 정치, 공영의 정치, 공생의 경제 기반 위에 그 공영과 공생과 공영을 유지시키는 가치체계, 그게 공의의 정치예요. 이걸 우리는 머리사상이라고 합니다. 하늘과 땅을 연결하고 인간의 사지백체를 관리하는 합리적이고 효율적이고 민주적이고 자유적인 그런 질서를 땅에 수립해서 사람으로서 도덕과 윤리를 지니고 사람답게 사는 세상을 만들고 사람다운 행동을 하는 사람들을 만들어낼 때 그것이 국가 평화의 원천이 되고 세계 평화의 질서를 놓는 새로운 문명 시대를 열어갈 것이라고 확신하면서 오늘 70주년 광복절을 지나면서 제2의 광복을 다붙이자, 그런 주제, 그래서 그걸 함의라는 이름으로 광복 77주년의 함의, 더 깊은 생각으로 70주년 광복을 보내면서 미래 광복을 맞이하자는 제2의 완전 광복을 맞이하는 내용의 말씀을 드렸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